그래도 이겼습니다. 그래도 <laughs> 이겼으니까 다행인 것 같은데 에스케이 입장에서 어떻습니까?
네. 어, 어쨌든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고 저기 뭐 최근에 삼 연패가 어, 안 할 수 있을 수 있었고 <laughs> 아무튼 제가 조금 운영을 좀 잘못한 부분도 있었고요. 예, 그래서 어떤 팀에게 좀 형평성을 좀 주기 위해서 했던 플레이 좀 있었는데 어쨌든 저희 결과는 삼 연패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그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중요한 경기였고 그거보다도 저희가 이제 사 강을 들어가기 위해서 경기하기 전에 어떻게 좀 분위기를 좀 끌어올려야 될 필요성이 좀 있었거든요. 선수들 리듬이 조금 이, 흐트러지는 모습이 있어서 근데 오늘 경기에서 뭐 어렵게 이긴, 승리하긴 했지만 그 선수들이 그런 리듬을 좀 찾은 것 같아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일찌감치 우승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전술, 멤버 구성을 이제 많이 좀 해봤는데 좀 도움은 많이 됐나요?
네.
어때요?
아, 생각했던 것보다 뭐 저도 처음 뭐 마흔여섯 경기만 우승을 해봤고 그래서 어, 운영을 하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
음.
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정규리그를 하는 부분이 오히려 더 팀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어저께 좀 많이 생각했었는데 네, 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것저것 준비는 한 것보다는 그래도 어, 부상 없이 마칠 수 있었다는 거는 큰 성과였던 것 같고 그리고 식스맨 선수들에게 출전 시간을 많이 좀 부여하면서 그 선수들이 어, 플레이오프 때 플레이오프에서 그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는 부분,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희가 그래도 이 위 경쟁을 하고 있던 팀들에 대해서는 또 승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챙길 부분은 좀 챙겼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많이 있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
예.
네, 그래도 감독으로서는 또 좋은 경험을 하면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됐을 것 같은데 중간에 이 워니 선수 공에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
네. 네네네.
팬들도 그렇고 좀 어, 어떤 상태였었나요?
아, 그 오늘 맞아서 아픈 게 아니라 전에 그 경기하다가 손에 한번 코를 맞은 적이 있었어요.
네,
그때 좀 통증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그 부위를 또 맞아가지고 다행히 뼈에는 이상이 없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예.
어, 지금 뭐 육 강에서 지금 할 때 좀 그 쉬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어, 그때는 좀 계획이 어떠신지?
어, 일단 오늘 경기가 끝나고 이제 선수 며칠 휴가를 갈 거고요. 예, 그 휴가 끝난 이후에 다시 이제 몸을 살짝 끌어올리면서 어떤 팀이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가 가지고 있는 부분을 저희가 잘하는 농구를 더 잘하기 위해서 좀 더 그 디테일한 부분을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경-, 공격이나 수비 면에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팀이 결정이 되면 그 팀에 맞춰서 어, 맞춤 전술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그래도 마지막에 기분 좋게 이렇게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